이 머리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최근에 5대5 가르마 알려달라 그래서 찍은 건데, 저는 머리 위쪽이 튀어나와가지고 5대5를 하면 얼굴이 겁나 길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6대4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루밍 토닉 100원 동전만큼 짜서 머리에 발라주시고, 오늘은 좀 특이하게 머리를 아래로 말렸다 위로 말렸다 반복해줄게요. 이러면 볼륨이 좀 더 잘 사는 느낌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가르마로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나눠줘서 좋더라고요. 5대5로 하실 분들은 미간 정중앙에서 올려주시면 되고, 저처럼 6대4로 하실 분들은 눈썹 앞머리 끝에서 올려서 가르마 나눠줄게요. 중지를 가르마 뿌리 부분에 집어넣고 약지로 잡아준 뒤에 뿌리 부분에 열주고 꺾어서 식혀줄게요. 양쪽 다 반복해주시고, 저는 펌을 해서 머리 볼륨에 미친놈처럼 살더라고요. 이런 분들은 컬크림 손에 바르고 비벼서 퍼뜨려주신 뒤에 잼잼하듯이 발라줄게요. 가르마 부분 머리 뒤로 쓸어 넘겨주시고 올라간 머리를 조금씩 떨어뜨리면서 모양 잡아줄게요. 저도 예쁘게 한 번에 안 돼서 몇 번씩 반복하니까 인내심 가지고 얻어 걸릴 때까지 반복해주세요. 모양이 마음에 든다면 옆머리 뒤로 넘기고 가르마 쪽에 가스형 스프레이, 액체형 스프레이 뿌려주시고 마무리해주시면 돼요.